자, 안녕하세요. 초강력 스파클링 액션 세븐나이츠 세나양입니다. 구월의 첫 번째 업데이트 소식을, 소식이 찾아왔어요. 아, 그 캠 끄고요. 잠깐. 세나양 목소리로 빙의해가지고 읽어드릴게요. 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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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초강력 스파클링 액션 세븐나이츠 지엠 세나양입니다. 벌써 구월의 첫 번째 업데이트 소식이 찾아왔어요. <laughs> 아, 아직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소리가 안 나와서 그래. 어. 아. 자, <laughs> 구월간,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어, 죄송합니다. 자, 업데이트는 아침 열 시에, 이게 세나를 이제 많이 하시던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새벽 두 시에 점검을 시작해서 아침에 끝날 때가 있고요. 아침에 시작해서 점심 먹고 이제 서버가 열릴 때도 있는데, 새벽에 업데이트 할 때는 뭔가 좀 크고 건드릴 게 많을 때 있죠. 그때는 이제 새벽에 시작해서, 어, 새벽에 이제 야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건들다가, 어, 아침에 이제 사람들 출근하고 나면은 마무리 작업하고 이렇게 열, 열거든요. 어, 그거는 이제 할 게 많은 날이고, 이게 아침 열 시에 하는 거는 사람들 야근 안 시키고 다 재우고, 어, 아침에 출근하면은 출근해가지고 그냥 대충 몇 시간 건드린 다음에 점심에 점심밥 먹고, 그 다음에 마무리로 확인 테스트하고 서버 여는 거거든요. 예, 예. 아, 영웅이님 세탈, 이걸 뭐 축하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세나는 이제 탈퇴를, 예, 계정을 정리를 하신 거는 정말 축하드리는데, 또 다시, 어, <laughs> 조금 지나면은 세나 생각나서 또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요. 예, 예, 잠정적 휴식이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축하드리고. 자, 실결이 이제 오늘 종료가 됩니다. 실결이 종료가 되고, 어, 외관이는 저기로 가게 떨어, 아, 저기로 가게 생겼네요. 모악산으로 가게 생겼네요. 패딩을 하나 챙겨서.
레전드를, 어, 못 찍으면은 등산을 하기로 했는데, 어, 그거는 아마 일요일날 아침으로 될 것 같습니다. 일요일 아침. 예, 일요일 아침에 여러분들 방송, 어, 등산하게 되면은 많이 봐주세요. 또, 어, 등산한다고 재미없다고 또 막 한 오십 명, 백 명 보면 좀 그렇잖아. 어, 웬만하면 좀 켜놓고 좀, 어, 외관이도 좀 저기 응원도 좀 해주고, 그래. 자, 이제 다음 시즌에는, 어, 처음에 장난질 안 하고요. 처음에 장난질 안 하고 좀 빡세게 해가지고, 예, 빨리빨리 쭉쭉 올라가 볼게요. 음, 빨리빨리 올라가가지고 최대한 다음 시즌은 레만티를, 레전드 유지는 솔직히 힘들고, 그리고 레전드 유지하려면은 중간중간에 어제 그제처럼 요즘 실결 미션 받고 있잖아요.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제 다음 시즌 실결 목표는, 음, 레전드를 빨리 찍고 초반에, 예, 초반에 레전드를 빨리 찍고 나서 이제 그랜드로 내려와서 그랜드 티어에서 이제, 어, 저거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실결 미션 같은 거 받으면서 이제 또 재밌게 하는 건데, 예, 예. 어, 다음 시즌은 꼭 레전드를, 어, 빨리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다음 시즌에도 레전드, 레, 아, 다음 시즌은 공약을 걸 게 없는 게, 다음 시즌에는 진짜 자신 있습니다. 아, 레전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어, 챌린저까지만 찍으면은, 어, 일단은 주는 건 다 주죠. 근데, 어, 레만 튀냐, 그만 튀냐, 마스터만 튀냐, 아, 그만 튀냐에 따라서 이제, 저기 있죠. 실시간 액세서리. 그쵸? 그거 차이가 있는 거고. 음, 야, 오늘의 그 최고는 이거네요. 예, 요거, 아킬라. 일단은 아킬라의 그 포인트는 큰 방패. 큰 방패를 들고 이제, 어, 다니는 약간 잔다르크, 잔다르크 같은, 어, 용맹한, 어, 저, 그, 방어형 영웅으로 이렇게 참 보였는데, 방패를 버렸어요. 어, 방패를 뭐 팔아먹은 건지 아니면은 뭐 방패 땅이 이제 필요가 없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방패가 없고 이제 팔로 막나봐요. 팔로. 예. 뭐가 오면 이렇게 팔로 막아버리고 좋습니다. 예, 아유, 아주 이쁘 이쁘하고 이쁘고, 예, 소녀 소녀하고, 예, 눈빛은 참 매섭고, 그 참, 네, 모든 적들을 다 막아버리겠다는, 예, 그런 표정 좋습니다. 자, 예, 실결은 뭐, 네, 넘어가고요.
아, 실결, 그, 이거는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도 나왔던 내용인데, 부활이 이제, 그, 하향돼요. 여기 보시면은, 부활이 이제 이백 초에서 백이십 초가 되기 때문에, 근데 부활을 두, 보통 부활 한 번 정도 쓰거나, 이제 후반에 엄청 장기전 가면은 두 번 쓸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두 번 정도는 기본으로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효과가 미미해요. 예. 생명 사십 퍼센트 부활에다가 껍데기가 원래는 두 번을 줬는데 껍데기를 한 번밖에 안 주기 때문에 살아나자마자 죽는 경우가 삼 타짜리 맞으면 아마 살아나자마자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음, 그렇게, 어, 부활을 이제 자주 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참 저거죠. 죽음. 원래 죽음은 테오 같은 애들은 못 잡았어요. 진짜 피가 있는, 어, 뭐 팔라누스나 아니면은 뭐, 어, 뭐 플라튼, 카, 어, 카르마 또는 저 뭐야 실베스타 이런 거 좀 잡기 힘든 애들 있잖아요. 잡으려면은 음, 뭐 피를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풀피가 돼가지고 흡혈한다든지, 어, 아무튼 그 잡기 힘든 애들 이제 좀 잡아 제낄 때 생명력도 많고 한 애들, 어, 소멸시키면서 이제 패시브를 빼는데, 음, 자주 쓰곤 그랬는데 이제는 아예 소멸입니다. 소멸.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전투가 가능하겠죠. 실결에서도. 음. 자, 카구라를 뭐 하고 싶다는 애들 지금 잠깐, 어, 체금 좀 주고, 이런 이상한 새끼들을 봤나. 어, 자, 최후의 공격이 이제 또, 어, 버프를 먹습니다. 어, 버프. 원래는 이백사십 초였는데 백팔십 초가 되면서 더 빨리, 어, 더 빨리 쓸 수 있고, 더 많이 쓸 수도 있겠죠. 이 백팔십 초 정도면 또 두 번 정도도 가능하긴 해요. 예, 잘 이용하면은. 한 명에게 여섯 턴간 보호막, 살아있는 애겐 보호막을 주고, 어, 네 턴 불사기 때문에 보통 세 턴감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세 턴감으로는 한 번씩 남기 때문에 스킬 한 번 더 쓸 수가 있고, 그 대신에 저거는 이제 더 많이 쓰이겠죠. 어, 필수적으로 이제 턴감 다섯 턴짜리는, 어, 거의 뭐 필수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지금 이거 보시고 뭐 싸네 어쩌네 뭐 화장실 갔다 와야 되네 어쩌네 그러시는데 <laughs> 귀염귀염하긴 하네요. 예. 아, 참. 음, 상당히 귀엽귀엽하네요. 예. 아하. 예, 또 이게 곧 가을이잖아요. 이제 점심쯤에는 조금 덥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약간 선선한, 예, 그런 이제 또 가을. 아, 이게 또 실결 이제 다음 시즌, 아니 실결이 아니라 그 길드전 이제 어, 보상 받을 때쯤이면은 아, 옷도 딱 맞거든. 어, 이제 벗지 않고 그렇지 이렇게 좀 입기도 해야 돼. 음, 카구라는 이제 길드전이에요. 길드전. 예, 이제 길드전도 시작되거든요. 프리시즌이 끝나고 길드전이 이제 시작되는데 이번 길드전에서 어, 코인을 스물, 몇 코인 이상이더라? 어, 십오 코인이었나? 코인을 따, 따고 이제 길드전 마무리 지으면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음흠. 십오 코인. 네. 이건 뭐, 그냥 길드전 하시기만 하면 다 받을 수 있는 거라서요. 어려운 건 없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거는, 네, 그냥 한번 봐두시면 되겠고. 이거는 예전에 뭐였냐면은, 이거는 이제 지금은 딱 봐, 이제 보면은요, 이렇게까지 같을 수가 없을 정도로 만들어놨고, 예전에는 코인이 갖고 그랬으면은 길드 이름 중에 가나다 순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가나다 순 그런 건 없어지고, 예, 약간 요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참고 한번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환상 보스전은 이제 매주 나오네요. 예, 이거 따로 개발팀이 생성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환상 유적지를 매주 만들어주네요. 이제는 그래도 뭐라도 할 거리를 하나씩은 더 이렇게 해주는데, 아직까지도 환상 유적지는 숙제 또는 정말 하기 싫은 컨텐츠로 아직까지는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재미도 별로 없을 뿐더러 보상이 너무 쓰레기예요. 예, 진짜로. 보상을 루비 골드를 올려주는 게 좀, 재화를 올려주는 게 좀 그러면은 요 안에다가 뭐라도 좀 넣어주세요. 예? 랭킹 안에 들면은 뭐 한 백 등권 정도까지만 돼도 어? 뭔가 좀 줄, 주는 시츄에이션이 있어야 씨부레 사람들이 열심히 하지. 열심히 하면서 뭐 전략도 나오고 그런 게 공카에도 올라가고, 어? 나도 재미는 없었는데 따라 해가지고 보상 노려볼까 하면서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고. 어, 그러다 보면은 이것도 막 하는 거 보는 것도 이제 팁이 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분명히 컨텐츠가 될 수 있어요. 음, 그렇지. 뭐 구사보가 된, 됐다든지, 구사보 뭐 사성 구상보석 소환권이라든지, 어, 매주 이제 바뀌는 거지, 그치? 뭐 빛결 초돌 줄 때도 있고, 어, 구사보 줄 때도 있고, 구사보가 너무 큰가? 그래, 사왕 구사왕 보석, 사왕 보석이나 구사왕 보석 중에 이제 소환권으로 메이의 행운상자에서 하나씩 주는 거 있잖아. 그런 거라도 좀 주, 준다든지, 그치? 그런 거라도 이제 뭐 랭킹 안에 들면은 뭐, 어? 아니면은 조금 뭐 한 오백 등 정도까지 그런 거 준다든지, 조금 안에 들면은 더 좋은 거 준다든지, 그런 것만 넣어줘도 재화를 주는 게 부담스러우면 그런 거라도 좀 넣어주세요. 이 씨부레꺼 이 멍청한 새끼들은 아직까지도 그 뭐야, 이 이모티콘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 때문에 하는 줄 아는데 사람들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어 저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거에 재미를 느끼는 사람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재미있는데 할 때마다 아주 지랄지랄이에요. 저는 이거, 저는 이거 막 몇 판 해가지고 기록 좀 세워보고 싶은데 아주 그냥 이거 할 때마다 그냥 씨, 아으 또 하네. 아으 삼십 분 있다 와야지. 아으 꼴보기 싫어. 아으 이거 왜 해요? 아으 딴 거 하지. 어, 좀 보상이라도 좀 줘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게끔 바꿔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네, 아, 답답하게 안 하면 안 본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좀 답답하게 하는 거구나. 자, 밤에 기온이 뚝 떨어지면 날씨가 쌀쌀하니 용사님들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하는 소리가 아니라 세나양이 저한테 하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걸으셔도 되고요. 오케이, 세나양 알겠어요. 감기 조심할게요. 네네. 자, 길드전 금지 영웅은 굳이 뭐 들어간다면은 클레미스랑 아멜리아 정도, 요런 두 마리 정도가 약간 걸리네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